심지어 의약품 설명서를 이해하지 못하는 문해가 매우 취약한 수준의 비율 역시 한국은 무려 38%로 OECD 국가 가운데 최하위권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꿀팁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책 많은 집에서 자란 아이가 문해력과 수리력이 높다고 합니다. 단지 책을 집안에 가득히 쌓아놓는 것만으로도 자녀의 지적 능력을 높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책 못 읽는 9살이 없도록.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지식을 책으로 배우는 남자 박 작가입니다. 스튜디오가 확 달라졌죠? 새해 인사도 드릴 겸 지난 한 해 운영해온 채널을 재단장하게 되어서 앞으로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관해 안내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말과 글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어렸을 때는 농구선수가 되고 싶었고 고등학생 땐 특허를 출원하면서 엔지니어가 되겠다고 공대를 진학했는데요. 20대 초반에 글에 빠져버려가지고 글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어 작가라는 삶을 살아야겠다 다짐했고요. 지금은 오전에 글 쓰고 저녁에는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수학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전혀 새로운 분야에 여러 번 도전을 했지만 실패할까 먼저 두려워하지 않았던 건 그동안 제가 읽은 1만 권 가량의 책 덕분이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경험들을 어떻게 좋은 일에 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영상 매체 시대에 종이책의 가치를 지키는데 힘쓰고 싶다, 이런 결론에 이르러 올 한 해 아홉살 100권이라는 프로젝트를 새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채널명을 아홉살 100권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느낌이 오시나요? 북튜버로 출발한 제 채널이 고민했던 거는요, 무엇을 읽을 것인가 보다는 사실 어떻게 읽을 것인가 였습니다. 그만큼 썸네일 제목에 가장 많이 강조했던 단어가 문해력이라는 단어였거든요. 2019년 8월 한겨레 신문 기사를 간략히 인용해 볼게요. 제목은 5줄만 넘어가도 읽기 힘든 아이들입니다. 기사에 의하면 만 15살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읽기 영역에서 한국이 2006년 기준 세계 1위를 차지했었는데 2015년 이후 9위까지 떨어졌다고 해요. 특히 최근 발표된 결과를 보면 교과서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독해력 수준이 낮은 학생들이 전체의 32.9%, 한 반에 30명의 학생이 있다고 하면 대략 10명의 학생이 교과서 내용을 이해 못한다는 말이죠. 엄청난 수치죠. 심지어 의약품 설명서를 이해하지 못하는 문해가 매우 취약한 수준의 비율 역시 미국이 23.7%, 핀란드 12.6%, 스웨덴 6.2%인데 반해 한국은 무려 38%로 OECD 국가 가운데 최하위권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심각하죠?
청주교육대학교 엄훈 교수님 말씀에 따르면 현재 초등학교 입학생 기준으로 전체의 20%가 문해력 낮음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문해력에 관한 간단한 Q&A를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정확히 문해력의 정의는 무엇일까? 문해력은 텍스트를 이해하고 평가한 뒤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 단순히 단어와 문장을 해독하는 것을 넘어 복잡한 텍스트를 읽고 해석하고 평가하는 능력까지 모두 아우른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도대체 문해력은 왜 갈수록 떨어질까? 여기에 대한 해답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죠. 예전보다 읽지 않아도 정보를 취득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는 세상이 되어서 그렇습니다. 모든 정보와 지식은 점차 영상화되어 가고 있고 그 변화가 너무 빨리 진행되는 바람에 우리 아이들의 평균 문해력도 OECD 국가 가운데 전체 1위에서 9위까지 떨어지는데 불과 9년밖에 걸리지 않았던 것이죠. 요즘은 학교에서 책 읽는 시간이 주어지면 어떤 아이들은 이런 질문도 한대요. 책을 소개하고 내용까지 정리해주는 저 같은 북튜버 채널이 이렇게나 많은데 왜 제가 직접 힘들게 글을 읽고 내용을 이해해야 되나요? 눈과 머리로 읽는 것보다 손끝 터치, 귀로 듣는 소리가 훨씬 더 간편하고 머리도 안 아픈데. 세 번째, 그렇다면 굳이 읽어서 이해를 해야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최나야 서울대 아동가족학과 교수님의 칼럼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해력은 현대사회에서 인간답게 살기 위한 기본 요건이다. 개인의 학업 성취와 사회 경제적 지위뿐 아니라 학업 중도 탈락률과 범죄율, 문화적 수준을 설명하는 변인이기도 하다. 미래를 책임질 아동의 문해력이 탄탄하게 발달해야 고루 잘 사는 사회가 될 수 있다. 조금만 더 읽어보죠. 빈익빈 부익부 현상을 뜻하는 마테 효과는 문해력 분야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이다. 저학년 때 읽기 능력이 뛰어난 학생은 빠른 문해 발달을 보이며 학업 성취도가 뛰어나다. 하지만 초반에 읽기 부진을 보이는 학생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격차가 점차 커진다. 심지어 이런 칼럼도 있더라고요. 정보를 얻는 데 있어서 인터넷 기사조차도 뇌에 좋지 않게 작용한다고 해요. 인터넷 기사를 읽을 때 잘 생각해보면 양쪽에 화려한 광고랑 팝업창이 엄청 많이 뜨죠. 이 광고들이 정보를 얻고 해독하는 데 있어서 집중력의 방해를 엄청나게 일으킨다고 해요. 하지만 이건 어쩔 수 없는 현대인의 숙명이겠죠. 그래서 저는 어떤 정보든지 책으로 먼저 접하려고 하는데요. 모든 지식을 책으로 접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책과 온라인 정보를 적절히 섞어 사용하는 것이 현대인의 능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번째, 문해력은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 문해력은 일반적으로 독서율과 상관관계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독서율이 높은 사람일수록 문해력 역시 높고요. 문해력을 키우려면 평소 다양한 분야의 책을 자주 읽고 새로운 지식을 수용하는 데 익숙해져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해력은 실제 책을 읽어내는 독서율뿐만 아니라 아이들 눈에 보이는 환경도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꿀팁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책 많은 집에서 자란 아이가 문해력과 수리력이 높다고 합니다. 수리력과 문해력의 상관관계는 제가 1년 동안 채널에서 강조했던 말이죠. 재미있는 사실은 시인들 중에서 은근히 공대 출신인 분들이 많이 계세요. 말인즉 단지 책을 집안에 가득히 쌓아놓는 것만으로도 자녀의 지적 능력을 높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엄청난 꿀팁이죠. 오스트레일리아 국립대와 미국 네바다 대학교 연구진이 OECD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어린 시절에 집에 책이 많이 있는 분위기에서 자란 성인이 문해력과 수리력, 컴퓨터 활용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OECD 국제성인 역량조사에서 2011년부터 2015년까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31개국의 성인 남녀 16만 명에 대해서 언어, 수학, 컴퓨터 조작 능력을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이 조사를 통해 밝혀진 결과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더라도 책으로 둘러싸인 집에서 자란 10대들은 책이 별로 없는 환경에서 자란 대학 졸업생만큼이나 지적 수준이 높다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 한 번 실패를 경험하면 자신감이 떨어져 계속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문해력 교육의 특성상 결국 어린 시절부터 종이책을 자주 접하게 하는 것이 아이들 학습과 문해력 발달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겠죠. 초등 1, 2학년 때까지는 부모님의 가치관, 직업, 가족 구성원의 말하기 습관을 비롯해 거주 지역의 분위기에 따라 어휘력의 차이가 발생한다고 해요. 그러다 초등 3, 4학년이 되면 환경보다는 독서량과 읽은 책 종류의 영향을 많이 받고요. 독서량이 많은 아이는 다양한 어휘를 이해하게 되고 읽은 책에 따라 쓰는 단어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책을 읽을 때 접하게 되는 어휘는 의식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레 학습하게 되는데, 이때 학습된 어휘는 두뇌와 의식 속에 자리 잡고 결국 아이는 자신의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단어만큼만, 여기서 중요하죠. 그 단어만큼만 글을 이해하고 느끼고 행동하게 된다고 합니다. 같은 동화를 읽히더라도 어떤 아이는 감동을 받고 어떤 아이는 감동을 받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겠죠. 다섯 번째, 문해력을 결정짓는 시기는 언제인가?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문해력과 관련해 50여 편이 넘는 기사와 칼럼, 책들을 찾아봤는데요. 아동 발달학에 근거했을 때 9살을 가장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최종적으로 문해력은 학업 성취와 직결되는데, 문해력으로 인한 극심한 학업 차이가 벌어지는 시기가 초등학교 2학년이라고 합니다. 10살이 되기 전까지 해독 능력과 어느 정도의 읽기 유창성을 갖추지 못한다면 이후 문해력 발달과 학업 성취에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채널을 새롭게 단장하면서 채널명을 아홉살 백권으로 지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9살 이전에 100권의 책을 읽어 문해력을 완성하자! 제 단장한 채널의 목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채널 운영 방식에 관해 안내 드릴게요. 모든 콘텐츠는 연령별 특화시켜 제작할 예정입니다. 현재 계획으로는 3살, 5살, 7살, 9살로 분류해서 연령별 맞춤 콘텐츠를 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카테고리 연령을 이렇게 나눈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지금부터 연령별 언어 발달에 관해 간략히 설명드려 볼게요. 3살이라는 나이는 어휘가 1000개까지 증가하는 시기래요. 우리가 말을 배운다고 하는 시기가 바로 3살이죠. 기쁘다, 슬프다, 화났다 등 감정의 개념을 이해하는 시기이고요. 더 크다, 더 작다라는 말을 이해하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엄마가 읽어주고 아이가 소리내 따라 읽기 쉬운 책, 말을 틔우는 데 도움 줄 수 있는 책과 읽는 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살은 어른과 비슷한 구조의 문장을 사용하면서 웬만한 의사소통이 가능해지는 나이입니다. 폭발적으로 단어의 확장이 진행되는 단계이기도 한데요. 5살이 되면 은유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왜 노래에 사과 같은 내 얼굴이라는 표현이 나오기도 하잖아요. 이제는 이런 가사가 흘러나와도 이해를 할 수 있는 연령이 되었다는 말이죠. 그래서 5살은 말 틔우기를 넘어서 단어 확장에 도움이 될 만한 책과 독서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다 7살이 되면 성인 언어의 7, 80%에 도달하게 된다고 합니다. 정선된 단어, 바르고 고운 말을 쓸 수 있도록 예쁜 표현에 중점을 맞춰진 책들을 읽힘으로써 예쁜 말 하는 아이로 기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살이 되면 비로소 문해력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나이가 되어 초등학교 3학년 10살이 되면 국영수 교과양이 본격적으로 엄청나게 증가해요. 따라서 이 시기에 학업을 충분히 이행하는 데 도움될 수 있는 공부 근육을 기르는 데 필요한 책과 공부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이 시기쯤 되면 꿈에 대한 고민도 참 많이 하는 시기죠. 초등학생 때 왜 장래희망 써보라고 하면 저 때는 축구선수, 소방관, 경찰관 뭐 이런 뻔한 것들밖에 없었거든요. 요즘은 유튜버, 공무원 이런 걸 적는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장래희망이 이렇게 맨날 뻔한 이유는 진로 교육이 부족해서 그래요. 세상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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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직업이 존재하는데 우리 아이들이 아는 직업은 되게 한정적이죠. 그래서 직업 세계관을 늘리고 진로 탐색에 도움 줄 수 있는 그런 책들을 많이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큰 카테고리로서 연령별 독서법, 공부법, 책 추천, 예쁜 말 받아쓰기로 나누어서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도 엄마가 처음인지라 중요하다는 문해력, 그렇게 중요하다는 문해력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모르겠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9살까지 100권 읽기 프로젝트를 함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9살이 되었을 때 책 5줄 못 읽는 아이가 없도록 교육자로서의 경험과 작가로서의 경험을 녹여내 유익한 콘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